자, 이렇게 이제 우리 설빵이를 위한 두 번째 누룽지 삼계탕을 한번 이렇게 또 오늘 또 줘보려고 합니다. 3일 만에 준가요? 그래서 우리 설빵이가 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도록 또 이렇게 후원하신 분께서 보내주셔서 또 우리 설빵이 호빵이 아빠가 전번에 내가 이제 이렇게 호빵이 아빠가 죽을 너무 내가 먹어버리니까 그랬는지 어쨌는지는 모르지만은 시청자분께서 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꼭 너무 적지 않는가. 죽도 좀 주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끓여서 누룽지도 좀 주고, 아니, 그렇죠. 죽 좀 더 주고, 그리고 또 시청자 한 분께서는 우리 찐빵이 할머니 많이 말랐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고기를 좀 찢어서 조금, 찐빵이는 많이 안 먹잖아요, 할머니라. 그래서 끓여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설빵이를 위한 누룽지 삼계탕을 이렇게 또 거실에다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기와 또 누룽지를 국물을 좀 겸해서 줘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찐빵이도 고기를 조금 몇 점을 해서 줘보도록 하고요. 우리 사총사들은 사료 위에다가 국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마음이 또 그렇잖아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말씀은 안 하시지만은 너무 안쓰럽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사총사들 설빵이만 뺀 나머지 사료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닭죽을 좀 부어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얘들을 줘야지 좀 마음이 또 아파요. 안 주면은. 그래서 또 양심에 호빵이 아빠가 찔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은 국물이라도 같이 겸해서 줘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국물을 딸잖아 이게. 아, 이거 누룽지 삼계탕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쌀가루가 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해버리니까 너희들이 또 이제 순식간에 먹어버리겠죠. 고기라고. 그래서 앞전에는 일절 안 줬는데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예, 전빵이가 제일 많잖아요. 그리고 삼총사는 조금 더 적게, 예, 또 이게 사료가 적다고 또 그럴란지 모르지만은, 예, 얘들을 또 몸 관리를 하려면은 그대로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기다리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밥상머리 교육을 오늘 또 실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설빵이 덕분에 이렇게 누룽지, 삼계탕, 고기는 아니더라도 맛있는 국물이 더 진국이란 말이죠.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고기보다도 국물이 우러나가지고 국물이 진짜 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국물을 사료 위에다 얹어놨다는 얘기죠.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응? 국물이 있으면은, 응? 밥에다가 말아먹고 그러면 그게 더 맛있단 말이죠. 응? 갈치, 동태, 고등어 이렇게 해도요. 중요한 게 고기는 맛이 없고 무나 감자를 넣으면은 그런 게 더 맛있단 말이죠. 국물이 맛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운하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할아버지를 이렇게 쳐다보는 것은 아빠 할아버지가 거짓말을 안 하는 거예요. 먹어보면 알잖아요. 맛을 보고 맛을 아는 우리 사총사들. 응? 설빵이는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좀 이따 이제 줄 거예요. 전번처럼. 그래서 설빵이는 따로, 여러분들이 설빵이를 생각하고서 왜 설빵이가 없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눈동자를 보니까 빨리 아빠 할아버지 맛있는 걸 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렇죠? 전빵이는 너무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이 삼총사들은 봐보세요. 고개를 딱 쳐들고 아빠 할아버지를 집중하는데 이게 교육이고, 어? 강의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무궁화꽃으로 빨리 해버릴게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역시 사료만 줄 때와 이렇게 국물을 넣어주니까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총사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잘 보내라는 뜻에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사료에다가 맛있는 누룽지, 삼계탕 누룽지, 누룽지 삼계탕인지 삼계탕 누룽지인지, 예? 어떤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 막내가 항상 늦게 먹지요. 그래서 양은 똑같이 줬어요. 엄마나 사빵이나 막내나. 우리 전빵이는 제일 많이 줬는데 밥그릇이 흔들흔들 합니다. 응? 힘이 장사예요. 응? 자, 상황을 보니까 전빵이가 또 1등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빵이가 2등을 할 것 같고, 그 다음 또 엄마가 3등. 밥그릇이 더 엎어질 것 같아요. 우리 전빵이는. 예, 저렇게 힘이 장사예요. 밀어버리는 거예요. 살살 먹으면 되지. 1등으로 먹었습니다. 응? 전빵이가. 이렇게 해서 우리 전빵이. 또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응얼되죠. 응? 물 있잖아요. 물이나 먹으세요. 옳지. 물 안 먹어요? 더 줄까 생각하는데 안 줘요. 엄마는 또 전빵이 밥그릇을 아무것도 없는데 또 그릇을 엎으려고 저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막내가 지금 반 이상 먹었습니다. 예, 그래도 맛있게 다 먹을 겁니다. 꼭꼭 씹고. 우리 막내가 살이 많이 쪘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얘기하는데, 그런데 막내가 그래도 우리 그래도 전빵이가 지금 키가 작기 때문에 몸무게가 적게 나가지만은 그래도 우리 사총사들 오늘 이렇게 아침, 에헤, 저 봐보세요. 밥그릇 또 엎어버려요, 일부러. 응? 성질 난다 이거죠. 전빵이는. 자, 빨리 우리 막내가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응? 냉길까요? 냉기면은 또 이제 내가 나눠줘 버리죠. 응? 인정사정 없이. 예. 그런데 오늘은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막내가 약간 편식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도 야금야금 밥을 다 먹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은 밥 먹고, 응? 오늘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오늘 하루, 응? 또 재밌게 보내라는 얘기죠. 응? 전빵이 알았어요? 그래서 형아 먹는 것을 한번 봅시다. 응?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응? 아빠 할아버지 또 오늘 잔소리가 아니에요. 응? 여러분들도 좋고 아빠 할아버지도 좋단 말이죠. 응? 먹어서 여러분들은 기분이 좋고 아빠 할아버지는 잘 먹으니까, 응? 아빠 할아버지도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전빵이는 형아 조금 남겨놓으세요. 그런 것 같아요. 저렇게 쳐다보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자기 양은 자기 양이란 말이죠. 응? 자, 10톨 남았습니까? 10톨 남았습니다. 자, 9톨 남았습니다. 8톨 남았습니다. 7톨 남았습니다. 6톨 남았습니다. 5톨 남았습니다. 4톨 남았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마지막 찌꺼기까지. 설거지를 여러분들은 깔끔히 했는데 우리 전빵이는 이렇게, 응? 밥그릇을 엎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전빵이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볼 필요 없잖아요. 응? 아니 설빵이는 지금, 응? 배가 고파가지고 밖에서 배우고 있어요. 알겠습니까? 기다리세요. 자, 우리 설빵이가 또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하고 단둘이 여기서 엊그저께 고기만 먹었는데 오늘은 국물까지 놔두고 얘가 뭘 먼저 먹는지 한번 아빠 할아버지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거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역시 고기 먼저 먹네요.
자, 우리 설빵이가 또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하고 단둘이 여기서 엊그저께 고기만 먹었는데 오늘은 국물까지 놔두고 얘가 뭘 먼저 먹는지 한번 아빠 할아버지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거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역시 고기 먼저 먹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설빵이가 깔끔하니 밥그릇 두 개를 설거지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네? 설빵, 설빵 맛있게 먹었어요? 예, 그럼 밖에 나가자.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누가? 오빠, 오빠들, 누나, 응? 이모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자, 문을 열어주겠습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것을 시청자분께서 그랬잖아요. 입냄새 나지 말게 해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짜증 내는 것 같아. 에? 전빵이가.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먹고 그랬잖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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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것으로서 두 번째 누룽지 삼계탕을 우리 설빵이가 맛있게 먹었다라는 얘기죠. 엄마가 뭐라고 하잖아요. 응? 뭔가 좀 알아채는 것 같죠? 예, 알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